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람 몸 얻기 어렵고 사람 몸을 얻기가 어렵고 정토법문 듣기는 더더욱 어렵다 하는 제목으로 철호 선사님의 말씀을 소개합니다. 사람 몸 얻기 어렵고 정토법문 듣기는 더더욱 어렵다 하는 말씀입니다. 사람 몸을 잃기란 대지 위의 흙처럼 많고 사람 몸을 잃어버리기란 저 대지의 흙처럼 많고 사람 몸을 얻기란 손톱 위의 흙처럼 적으니 사람 몸을 얻는다는 것은 참으로 어렵다 하는 겁니다. 마치 저 손톱 위에 흙처럼 적으니, 이는 천지팔량 신주경에 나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어찌 사람 몸을 얻기가 쉬운 일이겠습니까? 했습니다. 인간 세상의 중생들이 태어나서 자라고 늙어 죽을 때까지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것들이 참으로 세속의 번뇌가 아닌 것이 없고, 우리들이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이 다 세속의 번뇌가 아닌 것이 없고, 생사를 끊임없이 윤회하게 하는 것 업의 인연이 아닌 게 없다. 아, 또 생사를 끊임없이 윤회하게 하는 다 업의 인연이 된다. 생사업의 인연이 된다 했습니다. 그러니 부처님 가르침을 어찌 쉽게 들을 수 있겠습니까? 했습니다. 사람 몸 받기도 어렵거늘 하물며 남자 몸을 받아 육근이 온전히 갖추어지기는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하였고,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기도 이미 어렵거늘 하물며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 정토법문을 알기는 또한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우리가 사람 몸 받기도 어렵고 부처님 가르침 듣기도 어려운데 거기에다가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 정토법문을 알기는 거기에 더더욱 어려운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행스럽게도 얻기 어려운 사람 몸을 얻었고 또 듣기 어려운 부처님 가르침을 들었습니다. 그렇게 부처님 가르침을 듣고도 오히려 믿으려 하지 않으니 믿어도 깊이 믿지 않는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하고 철호 선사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다행히 금생에 사람 몸을 받았고 부처님 가르침을 만났는데 그 부처님 가르침 중에서도 정토 염불법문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는 십지맹호 칭명염불을 알게 되었으니 이보다 더 좋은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고 좋은 기회를 만났다 하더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금생에 꼭 나무아미타불 명호를 부지런히 불러서 <clears throat> 윤회를 끊고 극락에 왕생하는 그런 인연을 잘 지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아미타불.